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예, 올해 처음 도입되었던 어, 글로벌 팁스 사업 선정 소식과 준비 팁 관련해서는 지난번 영상에 제가 설명드렸죠. 어, 예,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팁스, 예, 그리고 팁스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으로 임하면 좋을지, 특히 어, 글로벌 팁스 같은 경우는 해외 브이씨로부터 예, 이십만 불 이상 투자를 받아야 되, 되죠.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아, 어느 브이씨한테 받으면 좋을지 아, 콕 찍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난번 영상에도 설명드렸죠. 이번에 글로벌 팁스 이십 개사 선정이 되었고 삼 년간 최대 육억 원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예, 총 백십팔 개사가 신청을 했었죠. 자, 그중에, 그 중에서 최종 스무 개사가 선정되었고요. 자, 여기서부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스무 개사 중에, 어, 열두 개사는 예, 모태펀드, 예, 한국벤처투자에서 이제 관리를 하죠. 모태펀드에서 출자한 글로벌 펀드로부터 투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즉, 이 글로벌 기금 펀드를 운영하는 회사가 바로 해외 브이씨거든요. 이 해외 브이씨, 에, 이, 그, 그, 한국벤처투자에서 출자한 그런 글로벌 펀드를 운영하는 해외 브이씨들이 이번 글로벌 팁스에서 예, 어, 열두 개사가, 어, 그들 브이씨가 투자한 열두 개 회사가 이 최종 스무 개사 안에 들었다는 거죠. 예, 육십 퍼센트 이상, 어, 어떤 점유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제가 말미에서 자, 한국벤처투자에서 출자한 그런 글로벌 기금을 운용하는 해외 펀드를 찾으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 제가 아, 콕 찍어서 어딘지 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느 브이씨한테, 어, 어느 브이씨 쪽에 문을 두드리면, 어, 좀 유리하다라는 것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 유튜브의 창업사령관 그리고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에서 예, 글로벌 팁스에 대해서 제가 작년에도 제일 먼저 예, 어, 이런 사업이 이천이십사 년에 뜰 것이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고요. 관련해서 뭐 딥테크 팁스와의 비교, 그리고, 어, 글로벌 팁스 사업계획서 양식, 뭐 선정을 위한 중요 포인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이렇게 글로벌 창업기업 모-, 글로벌 팁스 모집 공고가 떴었죠. 떴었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숙제가 그거였죠. 해외 브이씨로부터 예, 이십만 불 이상 투자를 유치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이 부분 해외 브이씨를 어디에 가서 문을 두드려야 될 것인가, 그게 가장 숙제죠. 내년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팁스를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게 가장, 어, 숙제가 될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공고문에 보면은 어, 약간 힌트가 있었는데, 아, 예, 해외 브이씨는 어떤 신청 자격을 가져야 되냐 보시면, 예, 한국, 이 해외 브이씨가 한국의 지사 또는 사무소를 보유를 하든지 또는 글로벌 펀드 출, 출자 브이씨, 예, 한국 벤처 투자의 그 모태 펀드 중에 글로벌 펀드로에 이렇게 출자하는 게 있습니다. 그 출자 기금의 브이씨, 예, 운영사로서 예, 참여하면, 네, 참여하면은 자격 요건이 됩니다. 이 자격 요건은 필수고요. 그리고, 그리고 보시면 투자 유, 유치 조건에 보시면 또 코집이라고 있죠. 예, 업무집행조합원이라고 코집이라고, 이게 두 개의 브이씨가 같이 이렇게 공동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컨소시엄으로 일정에. 그래서 이 지피의 구성이 국내 브이씨로만 이루어진 경우는 인정 불가니까 해외 브이씨와 국내 브이씨가 이렇게 공동으로 코집을 이루어도 예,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 이십만 불 투자를 받을 때, 어, 코집의 경우 이제 국내 브이씨와 해외 브이씨로 이렇게 컨소시엄이 이루어졌을 때도 투자를 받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예, 어, 요 내용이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어, 최근에 이렇게, 어, 하나 기사가 났었는데요. 예, 어, 팁스, 우리나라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운영하는, 그리고 스타트업들이 한번 도전 다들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팁스 사업에 어, 해외 브이씨들이 협력에 나서고 있다라는, 어, 기사가 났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진출 지원에 지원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예, 중기부에서 밝혔는데요. 어, 예, 이 신문기사에 보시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 신규 팁스 운영사, 예, 팁스 운영사는 운영사 말고요. 그 운영사들의 협력기관이 있습니다. 그 협력기관에 예, 글로벌 브이씨, 해외 브이씨들이 대개 이름, 대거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예, 미국의 프라이머, 프라이머 사제, 그리고 일본의 글로벌 브레인, 뭐 싱가포르의 이렇게 파인 벤처 파트너 등이 이렇게 협력기관으로, 어, 이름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특히 일본의 글로벌 브레인이라는 그런 브이씨 같은 경우는 예, 어, 예, 코집 공동 운영 방식으로 신한벤처투자와 이 글로벌 일본 해외 브이씨인 글로벌 브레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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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드를 결성했다고 합니다. 어, 최근 한국 모태펀드 자금 사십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다고 합니다. 즉 아까 그 요건에 글로벌 펀드, 글로벌 펀드 출자 브이씨가 또, 어, 필수 요건이었죠. 따라서 그리고 해외, 그리고, 어, 코집도, 코집으로 참여하는 경우도, 그 해외 브이씨가 코집으로 참여하는 경우도 국내 브이씨와 함께 참여하는 경우도, 어, 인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브레인과 이, 네, 어, 신한벤처투자, 어, 예, 코집 펀드도, 예, 코집 펀드에서 만약에 글로벌 팁스 이십만 불 이상을 유치를 하면은, 예, 글로벌 팁스 신청 요건이 된다는 얘기죠. 네. 자, 그래서 한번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프라이머사제, 아까 미국 그 해외 브이씨였죠. 프라이머사제 같은 경우는 한국 벤처투자에서 운영하는 그 해외 브이씨 글로벌 펀드에 어, 출자 사업에 어, 선정이 된 게 이천이십이 년에 선정이 되었었네요. 예, 그리고 자, 결국 아까 앞에 신문 뉴스에서 뭡니까? 어, 이제 팁스 사업, 글로벌 팁스 말고도 그냥 일반 팁스 사업에서도 이런, 어, 프라이머사제라든지 이런 해외 브이씨들이 적극적으로 협력을, 협력을 할 것이다. 어, 협력기관으로 들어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해외 브이씨 이제 올해 이번에 글로벌 펀드, 어, 선정 결과를 보니까 떡하니 글로벌 브레인, 아까 일본계, 일본계 브이씨가 이름을 올라있죠. 신한벤처랑 이렇게 코집 형태로. 예, 그리고 아까 뉴스에서도 어, 어, 최근 모태펀드 자금 사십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다고 했는데요. 예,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천오백만 엔을, 어, 우리 한국 벤처투자의 모태펀드에서 글로벌 펀드에 사천오백만 엔을 출자를 했는데, 예, 사천오백만 원, 만 엔이 한국 돈으로, 예, 아, 예, 사억 오천만 엔이죠. 사억 오천만 엔인데, 예, 한국 돈으로 한 사십억 기사하고 딱 맞아, 아, 들어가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나, 여러분, 여러분이 글로벌 팁스 내년도 거 준비하시려면, 자, 어느 해외 브이씨랑, 어, 빨리 문을 두드려서 미팅을 진행하고 투자 유치 미팅을 해야 될까요? 네. 자, 앞에서, 어, 자, 이 중 열두 개사가, 스무 개사 중에 열두 개사가 모태펀드에서 출자한 글로벌 펀드로부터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이라고 했죠. 예. 그래서 한국 벤처투자에서는 이미, 어, 이천이십 년 뭐 한 몇, 한 수년 동안 이런 글로벌 기금 펀드를 운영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그 글로벌 기금 펀드를 운영해왔던 해외 브이씨들이 있었고요. 그 브이씨들과 이미 네트워킹을 했던 그런 스타트업들이 이번에 대부분 선정되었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이번에 새롭게 선정된, 예, 신규로 선정된 이 펀드, 예, 예, 일본의, 일본의 해외 브이씨인 글로벌 브레인, 그리고 신한벤처에서 코집으로 참여한 이 펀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새롭게 결성이 되었지 않습니까? 자, 펀드가 결성되면 결국은 뭐죠? 새롭게 결성되면, 어, 신규 업체를 많이 투자를 해야 될 업체들을 많이 이, 이제부터 발굴을 해야 됩니다. 즉, 어, 이들은 기업들을, 어, 이제, 이제 찾고 있을 테죠. 따라서 이, 이 글로벌 브랜드, 글로벌 브레인이 운영하는 그런 글로벌 펀드에 한번 투자를 받기 위해서 먼저 움직이실 것을, 예, 추천드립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